안녕하세요. 아, 저는 무슨 앞머리 가발이라고 해서 샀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요래요래 이렇게 똑딱이가 있어요. 똑딱이, 똑딱이를 열고 머리에다가, 왜 머리에다가 쓰냐면요, 제가 흰머리도 많고 여기 원형 탈모가 있어가지고, 아, 키가 백오십삼이라, 아, 제가 로또를 팔고 있는데 키가 백오십삼이라 위에서 키 크신 분들이 제 머리를 다 봐요. 그래서 하나 팔천구백 원짜리 장만했습니다. 응? 귀신 같죠? 자, 귀신 같지만 샀습니다, 하나. 그래서 자, 이거를 머리에다가, 앞머리니까 앞쪽에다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뭐 모자다 아니면 핀이다, 머리에 헤어핀같이 느껴지게 저는 생각하고 뒤집어 쓰기로 했습니다. 이게 나이가 많이 먹으니까, 나이가 먹, 먹고 이제 먹다 보니까 이제 머리도 많이 빠지고 흰머리도 많이 나고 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좀 풍성해 보여서 다행히, 다행입니다. 음. 자, 거울을 한번 보고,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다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머리끈을 묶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칠일 저녁 일곱 시가 다 돼가네요. 아, 이게 어쩜 이렇게. 그래서 한번 묶어주고, 제가 뭐 그렇게 막 미를 추구하거나 그런 편이 아닌지라 그냥 저는 스무스하게 살고 싶어서 하, 이게 더 이상하려나. 그래도 여기 아까 보였던 소발머리 이런 거 맨날 컴, 컴플렉스는 아닌데 그래도 사람들이 보면 놀라니까 이렇게 어, 그렇습니다. 보다시피 여기는 저의 음, 직장입니다. 아, 되게 어색하네요. <laughs> 아침에는 한 여덟 시 반, 아홉 시 출근해서 퇴근은 약속 없으면 열 시, 열 시 반까지 있다 가요. 그리고 뭐 딱히 하는 일은 그렇게 많진 않고요. 그냥 뭐 틈틈이 유튜브 보고 스마트 스토어팜 거기에서 물건 팔고, 음, 그게 제 물건이 아니라 그 사이트에서 파는 물건을 팔고 있어요. 뭐 저는 그렇게 개, 그냥, 그냥 지내고요. 아, 제가 특출나게 잘하는 건 많진 않아요. 그래가지고 좀 낯도 많이 가리고 <laughs> 좀 그렇답니다. 음, 그렇습니다. 그리고 음, 오늘은 이 가발을 쓰고 좀 더 자연스러운 가발을 좀 더 사야 되는데 이게 앞머리가 너무 없어서 그냥 하루하루 기록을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 아직 그 유튜브를 하면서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빚이 저렇게 빚 있는 거 괜찮은가 싶기도 하고 뭐 저야 뭐 워낙 잘 몰라서요. 아, 음, 참 조용해요. 화요일인데 아까 다섯, 여섯 시까지 스토어팜에 있는 물건 올렸는데 물건 금액을 너무 잘못 측정한 게 있어가지고 그거 손보고 아직 한 만 개 올렸는데 다 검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검수를 해야 되나 아니면 그거를 다시 한번 싹 삭제를 하고 다시 올려볼까. 아, 그래서 고민입니다. 그게 싹 정리를 하는 게 나을지 어쩔 수 없죠. 근데 초반에 만 개를 올릴 때 제가 그거를 그러니까 십삼 퍼센트를 인하를 하고 십삼 퍼센트 인하하고 바로 올린 다음에 그 십삼 퍼센트가 뭐냐면 십삼 퍼센트가 원래 가격에서 십삼 퍼센트 인하를 하는데 이 가격이 이백 원짜리 막 이런 것도 있으니까 거기서 이백 원짜리에서 십삼 퍼센트 하니까 이게 생각보다 금액이 안 맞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걸 다 고치려니 그것도 참 힘들고 그렇다고 안 고치면 아, 모르겠습니다. 우선 이제 올해 이번 달은 그걸로 그 틈틈이 그거 하고, 제가 여기가 여기서 제가 일하는 데서 택배 접수, 씨제이 대한통 택배 접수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로또 팔고 인쇄복권 팔고 국산 담배 팔고 이렇게 했는데 아직은 그렇게 매출이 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시간도 많고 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고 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어차피 있는 시간 틈틈이 이것도 하고 켜놓고 그냥 이것저것 하면서 하는 게 어떨까. 음, 그렇습니다. 음, 편집하는 것도 배워야 된다고 하는데 하, 편집하는 게 잘 될지도 모르겠고. 음. 하, 이게 저의 첫인, 첫 영상인데 여기에다가 그 뭐지? 아, 그 머리띠가 있었는데 이렇게 그 옛날 고전적인 그 있잖아요. 여기 댕기, 댕기? 뭐라고 하지 이걸? 아, 인터넷에 쳐볼까? 우리나라 전통적, 아, 전통적인 그런 장식이 있는 게 있는데 그거 하면 참 잘 어울릴 것 같네요. 여기다 쪽지머리 하면 완전 조선시대 분위기 아닐까요? 그렇습니다. 아, 음, 저는 음, 칠십구 년생이에요. 올해 마흔일곱? 이제 마흔일곱 먹고 나니까 뭐, 뭐 이렇게 이제 반백년 살았다 이런 느낌으로 있으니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부끄러움도 덜 할 것 같고 막 이런 것도 좀 덜 할 것 같아요. 여기, 아, 여기 빛이 반사됐는데 조명이 저는 이거 나쁘다, 나쁘지 않다고 보는데 모르겠어요. 아, 여기는, 여기는 경북 구미입니다. 경북 구미고요. 구미는 되게 소소한 도시죠. 조용하고 소소하고 차도 별로 없고. 며칠 전에 눈 안, 어제도 눈 내렸거든요. 진짜 구미는 일월 달에, 일월 달에 눈이 좀 자주 내려요. 구미에서 눈 내리면 <laughs> 여기 눈이 별로 안 내리니까 눈이 내리면 아, 사고도 많이 나고 이게 좀 많이 많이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구미는 살기 좋아요. 그 저희 형곡동 뒤쪽에 산이 금오산이라고 있거, 있어, 있는데요. 그 금오산이 굉장히 좋아요. 그렇게 악산도 아니고 올라가는데 저는 등산을 못해요.
저는 워낙 운동 움직이는 걸 싫어해서 저는 이렇게 앉아서 그냥 말하고 놀고 이런 걸 좋아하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등산 싫어하는데 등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우리 형부는 예전에 형부, 제가 형부가 계시거든요. 형부네는, 언니네는 애가 셋인데, 애국자죠. 애가 사실 셋인데 형부 등에 큰 조카가 어렸을 때 남자애인데 등목 비슷하게 해가지고 올라갔다가 갔었어요. 그럴 만큼 뭐 그렇게 막 심하진 않은데 저는, 저는 힘듭니다. 거기 금오산에 폭포가 있는데 폭포까지는 갈 수 있어요. 폭포까지는 갈 수 있는데 하, 그 이상은 어렵더라고요, 저는. 하, 나이 먹을수록 근력을 위해서 그걸 해야 된다고 하는데 하, 운동이 그렇게 쉽진 않, 않아요. 내가 생각. 그냥 이건 개인 차니까 개인마다 사람마다 다른 그런 생각이니까 어쩔 수 없죠. 구미에 있는 형곡동이고 형곡동에 가까운 금오산이 있는 그런 곳이에요. 뭐 별로 그렇게 막 불편한 것도 없고 그냥 조용한 동네? 제가 뭐 사건 사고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그렇게 막 번잡스럽진 않아요, 동네가. 저도 나 그냥 언니 있고 저 있고 남동생 있는데 남동생하고 일이 있어서 마산에 갔었는데 마산에서는 차가 그렇게 많더라고요. 와, 거기는 와, 진짜 차도 많고 번화가고 모르겠어요. 갔다 온 지 한 반년? 육 개월 전 정도쯤에 갔다 온 것 같은데 그때는 정말 와, 진짜 북적북적하는 동네, 동네였어요. 마산. 마산이라고 안 하고 창원 마산이라고 합쳐졌나? 마산이 좀 약간 작아진 것 같더라고요. 제가 어렸을 때 그 마산 고모네가 있어서 거기 가봤는데 그때는 되게 마산이 크고 창원은 들어본 적이 없었거든요. 저 어렸을 때, 고등학교 때? 그때 천구백구십 년대 중후반 정도? 그때 한번 가봤, 그때 몇 번 가봤던 것 같은데 그때는 마산이 컸었어요. 근데 이번에 가보니까 창원 쪽이 더 크다는 얘기를 들어가고 들어가서 이렇게 세월의 흐름을 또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냥 저의 유튜브는 <laughs> 그냥 저의 일상에 대한 얘기를 하는 그런 유튜버가 될 것 같, 유튜버가 될 것 같아요. 요즘 워낙 여기저기 유튜브 보는 게 유튜브다 보니까 나도 한번 이런 생각에 시작을 하긴 시작하려고 하는데 아, 어색합니다. 솔직히 찍는 것도 찍는 건데 그게 뭐라고 하죠? 그 편집, 편집도 문제고. 아 참, 그리고 제가요 반백년을 이제 살았, 살았잖아, 살았다고 했잖아요. 반백년을 살다 보니까 키가 백오십삼인데 몸무게가 오십칠 킬로그램로 찍은 거예요. 와, 이건 와, 키도 작아 서러운데 몸무게까지 하니까 너무 서럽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즘 다이어트를 시작했습니다.
무궁핏이라고 다이어트를 시작했어요. 아, 됐으면 좋겠는데. 아, 보이시죠? 제가 원래 광대뼈가 나와있어요, 여기. 광대뼈가 나와있고 막 하는데 광대가 안 보여요. 와, 이건 완전 완전 이게 더 나을, 나은 것 같기도 하는데 또 살쪘다고 생각하니까 저는 살이 빠지면 얼굴에서부터 나와요. 이렇게 얼굴, 그 다음에 가슴, 가슴도 많이 빠지고 얼굴도 진짜 많이 빠지는데 와, 얼굴이 막 달땡이 달땡이. 아, 이렇게 달덩이어도 되나 싶기도 하고요. 그래서 내돈내산 무궁화핏 다이어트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부터 먹기 시작했는데 이제 오늘이 일월 십일이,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월 칠일이니까 거의 한 달이 다 돼도 먹는데 반응이 없어요. 제가 맥주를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거의 술하고 안주도 엄청 제가 딱 보시면 알겠지만 먹는 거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되게 잘 먹는 편이고, 하, 이게 진짜 아니 분명히 광고를 보면 이 친구가 먹을 걸 다 먹고 운동 안 해도 살이 빠진다는데 얘가 개인차가 있는 것 같아요. 우선 세 달치 무궁화핏 그 다이어트 약을 샀는데 먹어보고 리뷰해보겠습니다.